안녕하십니까, A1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저희 부동산하고 상당히 가까이 위치하고 있는 준호 하우스를 소개를 할게요. 보시면은 이제 단지 내 도로도 넓고, 그럼 두 개, 세 개 동인데 1동, 2동이 금방 팔렸던, 순식간에 팔렸던 현장이 돼가지고 오늘은 요번에 3동이 오픈을 해가지고 또 지금 부랴부랴 왔습니다. 외관 모습이고요. 단지 내 도로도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이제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 이쪽으로 가시면은 그 위치가 우선은 저희 부동산 주변이다 보니까 위치가 좋고 금액 대비 잘 나온 현장이 돼가지고 인기가 많았어요. 올라가시면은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이쪽으로 이제 현관 입구로 가보겠습니다. 좌측으로는 거울이 달려있는 신발장이 있고요. 우선 이쪽에 이제 일괄 소등 버튼이 있고, 정면으로는 망입유리 3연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시면은 좌측으로 작은 방이에요. 입구에 작은 방이 넉넉하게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샤워 부스가 달려있는 메인 화장실이 있습니다. 샤워 부스가 있어가지고 물티 방지도 되고, 보시면 이제 주방 쪽이에요. 주방 쪽이고 이쪽은 이제 거실 공간입니다. 향은 이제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고, 요 거실 공간도 크고요. 거실 쪽에서 이제 전체적으로 나무 아트월로 되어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방 쪽이 저렇게 넓습니다. 거실하고 주방이 넓고, 주방 쪽으로 이제 한번 가볼게요. 주방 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디귿자 구조예요. 디귿자 구조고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전도 보시면은 상당히 깊습니다. 상당히 깊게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주방 환기창이 있고요. 이쪽으로 이제 광파 오븐하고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공간도 보시는 것처럼 보조 주방이 있고 세탁기 자리가 있고 창문이 크게 있죠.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는 냉장고 자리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거실하고 주방을 보셨고요.
이제 오른쪽으로 이제 작은 방을 가볼게요. 작은 방 모습이에요. 작은 방 쪽에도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 안쪽으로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데 여기 샤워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보시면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죠. 작은 방에서도 샤워를 할 수 있게끔 타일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창문이 되어 있고, 이번에는 이제 안방 쪽으로, 안방 공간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안방은 드레스룸하고 부부 욕실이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볼게요. 공간이에요. 방 드레스룸 쪽으로 가볼게요. 드레스룸 공간이 창문이 있어가지고 환기도 좋고 드레스룸 할 공간으로 되고요. 그리고 이제 부부 욕실 공간이에요. 부부 욕실 공간도 샤워기하고 화장실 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분당하고 판교가 가까운 신현리 신축빌라예요. 저희 부동산하고 위치가 가깝고 우선 위치가 좋고 언덕도 없고 내부 구조도 넓고 고급 자재 마감을 한 신현리 신축빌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